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수학적 연산이나 문자열 연산 작업을 필요로 하는 작업, 그리고 다른 아톰의 변수값을 참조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연산 및 참조 기능에 대해서 화면을 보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산 및 참조에 대한 그 기능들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연산 및 참조라는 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서 어떤 계산이라던가 수식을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아톰들을 참조를 해서 계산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제 수식을 이제 정해 주실 수가 있는 건데, 여기에 제가 몇 가지 설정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데이터, 실제 데이터가 이제 들어갔을 때 자동으로 그 계산이 되게 하고 싶다라는 경우가 있죠. 그럴 때는 일일이 이제 이렇게 데이터 입력란들의 값들을 넣어주게 돼요. 그러면 전부 다 뭐 더한 값이든 뭐 합계 값을, 총 합계 값을 이 뭐 디자인 도구의 한 사각형으로 그려서 이 안에 나타나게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, 각각의 아톰에는 이 연산 및 참조라는 게 있어요. 자, 실제 마지막 합계 금액이 나올 공간에다가 연산 및 참조를 걸어주게 되는 거죠. 자, 연산식이라는 걸 정해주게 됩니다. 근데 이 연산식을 적기 전에요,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각각의 아톰을 클릭을 했을 때 그 아톰명들은 좌측 상단에 음, 지금 이렇게 입력란 삼, 뭐 이, 일 뭐 이렇게 나타나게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을 제가 임의적으로 가나 다로 여러분들이 이제 구별하기 쉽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톰명을 바꾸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죠. 여러분들이 쉽게 원하는 그 데이터로 그대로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화면을 좀 고정을 시킬게요. 자, 여기에 다시 연산 및 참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연산식을 적어줄 때 지금 가나 다라라고 지금 아톰명들이 지정이 되었잖아요. 여기에서 연산식, 각각의 값들을 더해서 총 합계 금액을 내고 싶다. 뭐 더하기도 있고 빼기도 있고 아니면 뭐 곱하기라던가 나누기 여러 가지 연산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전부 다 이제 더하기로 해서 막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가 더하기 뭐 나, 다, 라까지 합친 값들을 이 최종 이 사각형 그리기 아톰의 그 값이 나타나게 해라 라고 제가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일단은 기본 키를 하나 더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.
그리고 디비 설정을 해야 되겠죠. 디비 적용을 하고 난 다음에 실행 모드를 전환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가나다라에 제가 임의로 숫자를 몇 가지 넣어보도록 할게요. 뭐 십일이다 아니면은 뭐 이십삼. 지금 저절로 계산이 합계가 이제 금액이 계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뭐 삼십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해주고 난 다음에 엔터를 누르게 되면 총 합계 금액까지 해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임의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산과 참조를 더하기, 뭐 빼기, 곱하기를 뭐 골고루 섞어서 사용을 한다던가, 일단 최종 마지막에 뭐 내야 될 그런 견적이 있다던가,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성적 합계를 낸다던가 라고 할 때도 여러 가지 아주 뭐 연산식을 활용을 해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 또 한 가지 제가 보여드려야 될 것은 이번에는 입력하는 화면에서만이 아니라 검색하는 화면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검색하는 화면을 하나 좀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데이터 조회 도구에 검색창을 하나 놓고 난 다음에 실제 데이터 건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. 제가 회원정보관리라는 그 테이블 안에서 뭐 회원번호라던가 아니면은 실제 보여지고자 하는 그 항목들을 지정을 해주는 거는 앞서 시간에서 배웠죠. 자, 이렇게 취미까지 해서 넣어주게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데이터가 쭉 나타나 있는데 총 몇 건인지에 대해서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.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제가 즉시 실행을 걸어서 검색을 해주고 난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 지금 데이터가 보여지곤 있지만 실제 이게 전체 몇 건인지에 대해서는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총 데이터 건수에 대해서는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회원번호로 저희, 제가 구분번호를 지었기 때문에 이 회원번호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만약에 항목에 회원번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나타날 수 있는 것들을 참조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검색창의 아톰명은 검색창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음, 데이터 입력 도구라던가 아니면은 원하는 그 디자인 도구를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연산 및 참조에 이 참조 아톰명에 검색창이라고 한번 적어보세요. 그리고 나면 실제 실행을 하게 되면 실제 이 값이 몇 건이 나타나게 되는지 제가 지금 크기를 좀 더 늘려줄게요. 실행을 다시 하게 되면 총 육십 건의 데이터 중에 첫 번째 데이터다라고 해서 지금 나타나게 있죠. 자, 여기 여섯 번째 누르게 되면 육십 개의 데이터 중에 여섯 번째 데이터다. 이런 식으로 원하는 그 데이터를 선택을 했을 때 그게 총 몇 건에서 몇 번째 데이터다라는 것들도 아주 쉽게 이렇게 연산 및 참조를 활용해서 원하는 그 화면이라던가 데이터의 기능들까지도 모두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연산 및 참조에 대한 기능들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